네, 이화여자대학교 총동창회 북미주 지회연합회 총회입니다. 좀 길죠?
아유, 이름이 굉장히 힘드네요.
네.
무슨 행사인가요? 그 행사는?
네.
예, 미주에 사는 이대 동창들이 모두 모인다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분들은 이제 각 지회, 뭐 뉴욕이면 뉴욕, 시카고, 로스앤젤레스 식으로 거기서 이제 동창회로 잘 모이시다가 그 지회들이 함께 모이는 지회 연합회가 되겠습니다.
어,
북미주, 캐나다와 미국입니다.
거기 캐나다인데요.
다까지 다 해서 40여 개.
북미주 다 해서 40여 개 되는데 몇 개 지회 빼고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지회가 있어요.
음,
그래서 38개 지회로 돼 있어요. 그래서 그 지회에서
아,
네.
다 이제 그 동창분들이 다 모이셔가지고 하나 연합회라는 명칭으로 저희가 동창회로 모이.
네.
네, 저희가 10월 29일부터 나흘간인데요. 굉장히 행사가 좀 많아요. 처음에 첫날은 호텔 체크인하고 등록한 다음에 이사회가 열리고요. 그 다음에 30일에는 타지에서 오신 분들은 주로 시내 관광을 하시죠. 그리고 관광 안 하시는 분들은 특강하고 세미나를 하시고 저녁 때 총장님과의 만찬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만찬이 아주 큰 행사고요. 그다음에 31일에는 아침에 똑같이 그 여행을 또 하시는 분은 하시고 아니신 분은 세미나하고 저녁 때는 annual banquet, 그래서 국제재단하고 같이 하는 연례 만찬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이 가장 큰 행사가 되겠고 30일 그 다음 날 이제 1일에는 예배를 보고 또 총장님과의 대화 시간을 갖고 그 다음에 헤어지게 되죠.
예,
장소는 크라운 플라자 애틀란타 Perimeter at 라비니아 호텔, 크라운 플라자 호텔.
음,
네, 요번에는 그 총회 테마로 요번 해마다 이제 그 연합회 그 총회를 할 때마다 저희 지회에서 정하는데요. 요번에 주체가 지금 애틀란타 지회거든요. 그래서 저희 이번에는 그 이화 아름다운 삶 그거를 총회 테마로 정했습니다. 예.
금요일 아침 식사 후에 우리 79년에 심리학과 나온 김영래 교수님이 긍정 심리학을 세미나를 해주시고요. 1시간 동안.
음,
또 2시에는 또 그 트립을 안 가시는 분을 위해서 동양화로 부채를 만들기 또 우리 동문께서 이렇게 강좌를 해주십니다.
음,
그리고 또 정소영 교수님이 또 스트레스와 우리 심리적인 것에 대해서 또 얘기해 주시고 또 아티스트 전인경 화가가 또 톡을 주시는 게 있고 또 토요일 날도 또 사군자 교실과 건강 세미나가 있습니다.
음. 오, 다양하네요, 프로그램들이요.
또 여행과 세미나 외에 사실은 만찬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 그때는 본교에서 대외협력처에서 오셔서 본교 소식을 전합니다. 그러면은 현황과 또 장학기금이나 또 지금은 그 학교의 프로젝트가 뭐냐면은 새로운 기숙사 건립을 하는 게 굉장히 큰 프로젝트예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한 설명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다음에 2부에서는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축하 무용도 있고 또 축가를 부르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그 각 지회 대표들이 나와서 탤런트 쇼를 합니다. 그래서 거기 시상식도 있고 그렇게 끝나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토요일 날 그 grand banquet은 거기도 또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요. 본교 소식과 일부에서는 이제 본교 소식하고 또 여러 가지 그 축가나 축사가 있고 축하 무용이 있고 2부에서는 저희가 식사 그 시간에 아마도 지금은 그 계획 중인데 그게 확정되면은 패션쇼도 하나 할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그 작년에 그 대상을 탤런트쇼에서 대상을 받은 작품이 있어요. 그래서 저희 애틀란타 지회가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무용을 해가지고 샌프란시스코에서 대상을 받았는데 그 대상 받은 작품하고 그 다음에 그 전날 2015년 탤런트 쇼에서 대상을 한 작품을 재공연을 합니다.
오,
토요일 날에는 저희가 기조연설로 유봉열 전 애틀란타 부총영사님 지금 알제리로 발령나셔서 가셨는데 아마 그때 오셔서 기조연설 하실 것 같습니다. 원래 이걸 1년 전부터 저희 동문 중에서 기조연설을 부탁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기조연설 하시고 그다음에 축하 또 음악이 있어요.
음,
그거는 지회연합회 합창이 있은 다음에 또 저희 애틀란타 지회에 이화 합창단이 있어요. 그래서 합창단이 지금 열심히 합창곡을 연습해서 아마 그날 선보일 겁니다. 경품 행사 이것도 있고 그래서 우리의 그 이화인들이 모여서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또 흥겹게 한번 또 친목과 화합을 하고 서로 사랑을 나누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이화여대 졸업생들은 다 동창분들이 되시니까 동창분들 다 누구나 참석하실 수 있고
네.
음,
등록하시고 신청만 하시면 다 오십니다.
네,
그리고 그 외에도 동문들의 가족 또 친지분들도 많이 참석하시는 걸로 저희가 원하고 있습니다. 참가비 있죠. 저희 등록비가 20불이고 그 다음에 참가 그 만찬비가 하루에 1인당 100불로 되어 있습니다.
네,
근데 그 만찬에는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도 있고요.
음,
특별히 그 만찬비에서는 저희가 한 50% 정도는 장학기금 마련, 총회 할 때마다 우리가 마련하는 그 장학기금 마련에 쓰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셔서 만찬에 참석하시면 또 좋은 장학기금을 또 후원하시는 게 되기 때문에 좋은 행사가 될 겁니다.
네, 예,
또 각 지회마다 또 탤런트 쇼 해가지고 여러 가지 재미있는 쇼를 만들어서 댄싱과 노래와 그런 또 즐거운 시간을 가지겠고요.
어,
그래서 이번에 1박 2일 여행을 멀리서 오신 분들은 차타누가의 락시티하고 루비폴, 그다음에 또 내슈빌의 뮤직의 전당, 또 밴더빌트 앞에 있는 파르테논 신전, 그렇게 그쪽을 다 돌아서 1박 2일 여행을 하시게 돼요. 버스 투어죠.
지금 등록하고 회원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한 60여 명으로 돼 있습니다. 근데 주소록을 보면은 여기에 계신 분들은 한 200명가량의 주소가 확보되었거든요.
60명. 어우, 그렇게 많으세요?
그렇지만 아직 이제 동창회에 나오시지 못하는 분들이 아직 많으세요. 젊으신 분들도 뭐 여러 가지 일이 바쁘시기 때문에.
음,
또 이사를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. 은퇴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자녀 교육을 위해서 오는 젊은 어머님들도 있고, 그래서 아주 아틀란타 지회는 재밌게 매달 모이는 우리 3년째 이제 회장하시는 우리 김정회 회장님이 정말 잘하셔서 아주 재밌는 모임이 잘 되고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지금 아직 이 소식을 모르고 동창회 involve 안 한 동창분들도 많은 이 기회에 한번 참석하셔서 또 동창회에 더욱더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또 애틀란타에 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다 많이 참석하셔서 이 총회를 빛내주시기 바랍니다.